도함수의 활용 세 번째야. 방정식과 부등식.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와 함수의 그래프. 우리가 실근이라는 것은 교점의 x좌표를 실근, 즉 근이라고 하죠. 그럼 실근의 개수는 교점의 개수를 의미하는 거예요. 교점의 개수. 그죠? 그래프를 이용해서 교점의 개수를 이용해서 실근의 개수를 구하는 거예요. 볼게요. 구백육 번. 삼 차 함수에서 절대값 에프엑스가 k랑 같아지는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갖도록 하는 k값에 대한 범위. 그러면 일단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려야 돼. 에프엑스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에프엑스는 그러니까 삼, 삼 차죠. 그러니까 미분을 바로 하자. 그러면 얼마? 구 엑스의 제곱 빼기 십팔 엑스가 되겠지. 얘 영 되는 거 한번 생각을 해 보도록 할게. 영 되는 건 얼마니? 영하고 이죠. 영하고 이알. 그러니까 얘가 이 차니까 아래로 볼록인 이런 포물선이야. 그럼 영에서 무슨 값을 갖지? 극대를 갖고 이에서 극소를 가져. 영은 얼마? 영. 영일 때 오죠. 그 다음 이일 때는 얼마야? 이 대입하면 팔, 삼, 팔에 이십사에다가 마이너스 삼십육 더하기 오네. 그럼 얼마가 돼? 마이너스 칠이죠. 마이너스 칠이야. 그럼 그래프의 개형이 어떻게 생겼냐? 여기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생긴 그래프야. 근데 전체 절대값을 씌운다는 것은 아래에 있는 걸 위로 올리죠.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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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지. 절대값 에프엑스 그래프의 개형은 이렇게 생겼어. 이때의 함수값은 얼마고? 칠이고, 알겠지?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가져야 돼. 그럼 교점이 우변이 상수함수 k가 네 실근을 가지려면 예를 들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얘가 몇 개냐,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뭐 맞네요. 그 다음 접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이. 그럼 그 위로 올라가면 얘가 몇 개야? 네 개죠. 그 다음 접하면 몇 개야? 세 개죠. 그럼 네 개가 될 수 있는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오보다 크고 칠보다 작아야 되지. 알겠니? 알겠어? 그래서 알파 베타가 오하고 칠이야. 답은 십이가 되겠네. 오 번.
유형 이 번 삼 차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 말 그대로 에프엑스는 k라는 것은 에프엑스와 상수함수의 교점으로 우리가 세면 되고, 또 극값을 이용해서 해의 개수를 판단할 수가 있는데 극대 극소의 곱이 영보다 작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호가 반대란 뜻이야. 이렇게 삼 차 개형이 있을 때 극대가 플러스고 극소가 마이너스 이런 경우는 해가 몇 개야? 지금 세 개인 경우를 우리가 나타내는 거야. 반대로 뒤집어도 마찬가지야. 극대 극소의 부호가 반대면 세 실근을 가져. 그 다음에 어떤 경우 이렇게 하나가 접하고 하나가 중근이고 하나는 실근을 가진 두 개의 근을 가지면 극대 극소의 곱이 어떻게 돼? 영이 돼. 그죠? 그 다음에 극대 극소가 같은 방향에 있으면 실근이 몇 개야? 하나밖에 없지. 그렇게도 구할 수가 있다. 구백십삼 번 삼 차 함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시켰더니 지엑스가 되었다. 근데 지엑스는 영이 서로 다른 두 실근만을 갖도록 하는 모든 a값의 합은 얼마냐? 이걸 물어보는 거네. 한번 보자. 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일단 평행이동 한 거 말고 에프엑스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미분이 필요한데 미분하면 얼마가 돼? 육 엑스의 제곱 빼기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죠. 얘가 영 되는 거 육으로 나누면 일, 이 빼기 더하기죠. 마이너스 일 또는 이가 돼. 그죠? 이거 좀 지울게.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마이너스 일 또는 이가 된다고. 얘가 아래로 볼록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 이에서 극소를 가져. 그럼 마이너스 일을 한번 대입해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네. 따라서 오, 칠, 마이너스 삼이죠. 그 다음에 이 대입하면 십육, 마이너스 십이, 빼기 이십사, 마이너스 십이네. 그러면 얘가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십이네. 마이너스 삼십.
지금 이렇게 생긴 개형이 어떻게 생겼어? 그러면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죠? 그지? 평행이동. X축과 지금 현재는 몇 개에서 만나? 한 점에서 만나지? 그럼 두 점에서 만나려면 어떻게 해? 위로 올라왔을 때 이렇게 접하면 되겠지. 그죠? 접하거나 또 더 올라가서 이렇게 된 것도 되지. 그럼 일단 첫 번째 접하는 거는 뭐야? 얘가 마이너스 삼이었는데 위로 얼마만큼 올라갔어? 삼만큼 올라갔지? 그러니까 A는 일단 삼이야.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삼십이 X축 위에 있으려면 얼마만큼 또 올라가? 삼십만큼 올라간 거지? 그래서 A값의 합은 얼마야? 삼십삼이 돼. 다음 유형 삼 번 도함수 그래프 보자. 도함수 그래프를 보고 우리가 도함수 그래프를 보는 관점은 뭘 본다라고 했지? 그래프의 개형을 보는 게 아니라고 했지? 부호를 보는 거라고 했지? 삼 차 함수 그래프의 도함수는 이 차지? 위로 볼록인 이 차. 오른쪽 그림 같을 때 에프 영이 영이야. 이때 에프엑스는 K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값의 합, 합은 어떻게 되냐 물어본 거네. 일단 우리가 도함수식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에프프라임엑스는 x, x 플러스 삼과 x 플러스 일이라는 인수를 갖지. 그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를 몰라. A라고 둔다고 하면 얘가 영, 마이너스 삼을 지나. 마이너스 삼은 영 대입하면 얘가 삼이고 일이지. 그럼 A가 마이너스 일이네. A가 마이너스 일이야. 얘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죠. 얘를 전개해봐. 그럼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삼이죠. 그지? 근데 에프엑스가 삼 차야. 삼 차야. 물론, 물론 적분을 하면 안 돼. 그지? 근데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한번 해볼까? 맞춰볼까? 일단 때려 맞춰볼까? 기억이 날란가 모르겠네. 뭐가 돼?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기억나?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상수, 적분 상수가 생기지? 근데 영, 영을 지난다는 것은 영이란 얘기야. 에프엑스식을 알았잖아. 그럼 이거하고 뭐하고의 교점? 상수함수 k 알았니? 실근을 갖도록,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그럼 그래프를 이제 그려볼 거야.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려본다고. 그럼 미분한 게 이거잖아. 그럼 얘가 도함수 그래프를 보고 우리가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게. 네, 도함수는 그래프 그려졌으니까 원함수만 갖고 한번 해보면 되겠지. 봅시다. 마이너스 삼. 이쪽 필요 없겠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십칠이죠. 마이너스 이 곱하기 구 플러스 구. 그럼 얘는 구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구니까 영이네. 마이너스 삼에서 영이야. 그 다음에 얼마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이죠. 그럼 일, 삼분의 이네. 지금 이렇게 생긴 거야. 그럼 저기 도함수가 마, 뿔, 마잖아. 감소, 증가, 그 다음 원점을 통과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알았니? 그럼 우변이 상수함수인데 상수함수 y는 k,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경우는 어떻게 돼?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 그럼 k가 뭐이거나 영이거나 삼분의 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k 값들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이 몇 번? 답이 몇 번이야? 아, 이게 혹시 계산 잘못했니? 여기가 얼마야? 플러스 삼분의, 아, 여기가 그러면, 아, 삼분의 사네. 여기 미안해. 여기가 삼분의 사야. 그러면 얘가 삼분의 사가 돼서 답은 일 번이네. 다음 유형 사 번. 이것도 마찬가지야. 에프엑스와 상수함수의 교점 이용해서 푸는 문제야. 알겠지? 구백이십 번 볼게요. 구백이십 번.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있어. 같다. 우리가 여기가 식의 변형이야. 식의 변형. 방정식에서는 이항을 하라고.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우리가 에이치엑스라고 하자고. 에이치엑스는 어떻게 돼? 이항하면 이엑스의 세제곱이 되겠지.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맞지? 그죠? 근데 a를 이렇게 하지 말자. 우리 이제 이항을 해서 우변에 뭐만 두자고? a만 두자고. 이해됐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보내고 갖다 놓고 하는데 여기까지만 보내고 우변에 상수만 남겨두자고. 그게 편해.
그러면 같을 때 서로 다른 양의 실근과 한 개의 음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를 물어봤어. 그럼 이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이 그래프를 y라고 두면 y는 이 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의 제곱 빼기 십이 엑스 그래프를 그릴 건데 도함수를 이용해. 그럼 얼마가 돼? 육 엑스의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돼. 얘는 육으로 약분하면 얘가 이가 되지. 일, 이 더하기 빼기. 따라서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이와 일에서 그럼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보자. 얼마야? 마이너스 십육이죠. 그 다음에 십이 플러스 이십사 얼마가 돼? 이십이네. 이십. 마이너스 이에서 이십이라는 함수값을 가져. 그 다음에 일 대입하면 이 더하기 삼 마이너스 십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칠이라는 함수값을 가져. 그래프의 개형이 원점을 또 통과하니까 개형이 이렇게 생긴 그래프야. 근데 우변이 A라는 상수야. 두 개의 양의 실근과 하나의 음의 실근을 가지려면 이렇게 가져야 돼. 이렇게. 이렇게 가졌을 때 이쪽에 양의 실근 두 개와 음의 실근을 하나 갖게 되는 거야. 그렇다면 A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마이너스 칠부터 영 사이다 라고 쓰면 돼. 알겠니? 이쪽은 두 개가 음의 실근이고 하나가 양의 실근이야. 그래서 개수가 몇 개야? 여섯 개. 답은 일 번이 되겠다. 다음 유형 오 번. 사 차 방정식 똑같아요. 사 차 방정식. 어차피 사 차 방정식 그, 그려가지고 우변 상수 놓고 푸는 거야. 넘기면 어떻게 되니? 삼 엑스의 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이십사 엑스는 k 이렇게 두라고 해. 그래서 왼쪽에 있는 그래프를 그릴 거야. 이걸 y라고 놓을게. y는 그럼 얘를 미분하자. y'은 십이 엑스의 세제곱 빼기 이십사 엑스의 제곱 빼기 십이 엑스 더하기 이십사. 이게 뭐 되는 거? 영 되는 거. 우리가 뭐 조립제법을 해도 되지만 이런 거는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십이 엑스의 제곱을 묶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십이로 묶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돼. 물론 십이로 약분해도 돼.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면 x제곱 빼기 일이죠. 그럼 x가 플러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보자. 그럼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봐. 얼마가 되니? 아, 그래프의 개형부터 그려야겠구나. 삼 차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마뿔, 마뿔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에 대한 함수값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삼 플러스 팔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지. 그럼 십일이니까 오 마이너스 십구, 십구가 돼. 그 다음에 원점을 지날 것이고 일 대입하면 삼 빼기 팔 빼기 육 더하기 이십사, 그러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일 십삼이 되겠네. 이일 때는 어, 십육 사십팔 육십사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사십팔. 그럼 얘를 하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팔십팔. 이거 두 개 하면 구십육. 구십육에서 팔 빼면 팔이죠. 그럼 그래프의 개형이 마이너스 감소, 그 다음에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져. 그러면 우변은 상수 K야. 서로 다른 세 개의 양의 실근과, 그럼 이렇게 그려져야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면 하나, 둘, 세 개의 양의 근과 하나의 음의 실근을 갖죠. 그지? 그럼 K의 범위가 팔보다 크고 십삼보다 작다라고 할 수 있겠네. 그래프만 잘 그려주면 우리가 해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답이 몇 번? 네 개.